어우, 짐승, 짐승.
일당백, 일당백. <laughs> 우리 저 못 보고 빨리 귀대하실까봐 빨리 모실게요.
<laughs> 예, 이따 또 정모 때문에 들어가야 돼서 일찍 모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군인 오빠들을 위해서 요새 최고의 활동을 펼치고 있는 여러분 뿜뿜의 주인공 모모랜드 모시겠습니다.
아, 가장 핫하죠. 네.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힘에 겨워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깜짝 놀라 커져버린 눈 어마 매일매일이 감동에 감동 말을 어떻게 표현해야 해. 난 생각은 나지 않아. 밤새 잠도 오지 않아. I think about you. 넌 한 손 내게 줘. 수줍게 기도한 내 마음이 너에게 닿길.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저 별을 나만 알고 가진 듯 자랑할 만큼 감사해. 너 하나면 완벽해. I'll be always on your side. 힘에 겨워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저 별을 나만 알고 가진 듯 자랑할 만큼 감사해. 너 하나면 완벽해. I'll be always on your side. 힘에 겨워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새파랗고 하얀 오늘 하늘 아래 약속할게. 아주 파릇파릇하게 사랑 가득 가득 담아 너만을 바라볼게.
Shoot it like a rocket. 너무 over over 저 별을 나만 알고 가진 듯 자랑할 만큼 감사해. 너 하나면 완벽해. I'll be always on your side. 힘에 겨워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아이, 감사합니다.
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쁘게 인사 한번 해볼까? 안녕하세요.
네, 둘, 셋.
개철 티켓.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일 년 만이죠?
이뻐라.
네.
네.
근데 일 년 만에 왔는데 이게 완전히 반응이 달라졌어. 그죠?
그니까요.
어, 어때요?
작년 기억나요? 올해랑 작년이랑?
네, 작년, 네, 작년에도 저희가 와서 오프닝 무대를 했었었는데
네.
네.
이렇게 또 자, 올해도 오게 돼서 너무너무 좋은데 작년에 비해서 더 많은 분들이 환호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음. 네. 아, 일 년 만에 정말 많이 성장했어요.
네. 아, 그래 궁금한 게 있어.
네.
우리가 주희 씨가 하, 학계 아저씨가 뭐 용돈 줘가지고 그게 여기죠?
네. 아, 네, 제가 <laughs>
그거 박학기 요즘 거덜났어요. 가는 데마다 용돈 줘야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어, 어디서 받았는지 출처는 밝히, 밝히지 않았었는데
네.
네.
네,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받았었다고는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어. 맛있게, 맛있게 사 먹었다고.
네, 저희 고기
네.
진짜 맛있었어요.
먹었어요.
고기 먹었어요.
최고! 네.
소고기 무한리필집 가서 삼십육 인분을 먹고 왔습니다.
네. 어, 진짜요?
다 같이.
네.
네.
그렇게 많이 먹는데 이렇게 말랐단 말이야?
<laughs> 숨겨진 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린 콘서트와는 인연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그죠?
이야, 대단하다. 그러니까요. 네.
그럼요, 당연하죠.
자, 우리 영원히 forever.
Forever! Forever!
자, 그럼 우리 어, 데코라인 삼 인 소파를
네, 하나 뽑을까요? 와, 소파, 소파.
와!
저희, 저희.
모모랜드한테 주는 게 아니라
네.
아,
뽑아서 행운을 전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제일 막내 누구, 막내.
자,
막내, 막내, 막내 옆으로
낸시!
자, 요거 잡아주시고 이렇게.
가서. 자,
네가 있던
어.
삼 인 소파.
소파.
자, 우리 두두두두 한번 해줄래요? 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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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표.
네, 주소는 광한? 응? 이게 어디죠?
아, 어디? 아, 광탄.
광탄
광탄
광탄의 끝번호.
사일일이 그리고 김순희 님입니다.
이름은 김순희 씨.
계세요?
광탄면에 사시는
계신가요?
광탄!
김순희 씨 사일일이 번 쓰십니다.
자, 하나 더 뽑아주세요. 우리 모모랜드 사인 씨디 드리겠습니다.
하나 더. 와우. 와우. 이거, 이거 제일 큰 언니 누구?
예.
큰 언니.
이건, 이건 군인 아저씨 됐으면 좋겠다.
자, 큰 언니. 군인 아저씨 됐으면 좋겠다.
안녕.
자, 자, 우리 누구였을까?
네. 일산 서구 탄현동에 사시는 끝번호 일일오삼 공주연님.
어? 공주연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신가요?
자, 우리 진행요원들
자,
저기?
체크 좀 해주세요.
탄현동 일일오삼 공주연 씨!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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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 계시는구나.
아, 있어요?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모모랜드 사인 씨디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소파, 소파는 나왔나요?
소파!
안 나왔어요?
소파 김순희 씨 안 계세요?
그러면, 자, 그러면 다시 뽑겠습니다.
어, 잠깐만, 저 김순희 씨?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기 어, 어.
김순희 씨 아니에요?
아, 저기 계신다.
방탄맨에 있어?
안녕하세요.
저기 오른쪽. 저기
오른쪽에 계신다.
오른쪽에 계신.
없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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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요, 있어요.
여기 여기.
우리가 못.
자, 소파. 이거는 사인 씨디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사인 씨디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모모랜드. 근데 이름을 한 명씩 잠깐 얘기해 볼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모랜드 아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모랜드 리더 혜빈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의 막내 낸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데이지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의 여름처럼 핫한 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햇살보다 빛나는 연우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어, 준비했는데. 자, 또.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의 탄산음료 같은 톡톡 튀는 주희입니다.
주희. <laughs> 자, 우리 아홉 명의 우리 소녀들 하나 더 신청해도 될까요?
자, 다음 곡, 예. 뭐 이건 소개 안 해도 아는 노래니까.
네.
네.
어떤 노래?
아, 근데 그 전에 저희가 유월 이십육일 날 컴백을 합니다.
네. 어. 어, 유월 이십육일 컴백.
오!
저희 많이 들어주실 거죠?
그럼요. 네.
네, 그럼 저희 다음 곡 뿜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뿜뿜 청해 듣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Just feel it boom boom. Yeah. 너와 나의 rendezvous. 내 맘을 줬다 놨다 맘대로. 지금 내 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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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무릎 발 숨이 딱 막힐 것 같아. 난 너만 보면 wow wow 정신을 또 now now 네 매력에 난 난 놀라게 돼 또 Hit it hit it 우 무슨 말이 필요해? 숨이 꽉 막힐 것 같아. 너 자꾸만 와, 자꾸 와. 이제 나만 보게 될 거야. 너를 줬다 놀 거야. 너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난 눈눈눈눈눈 눈빛 쏟아지는 말 터터터터터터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Just feel it boom boom. 네 앞에서 난 뿜뿜 내게 줄게 뿜뿜뿜뿜. 지금 보고 있는 게 꿈은 아니고 있고 있고 땡땡이 치고 날 만나게 될걸. Take a take a 매력을 yeah 뿜뿜뿜뿜뿜 보여줄게. Pick up the phone now or never. Pick up pick up. Wow wow 정신없이 쿵쿵 내 마음을 뿜뿜 사정없이 또 hit it hit it up. 우 여기서 모르게 더 넌 낮이나 밤이나 빛이 나니 전화봐. 마 달려와. 이젠 나만 생각날 거야. 밤에 잠도 잘 못 잘 거야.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난 눈눈눈눈눈 눈빛 쏟아지는 말 터터터터터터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너만 보면 너만 보면 내 가슴이 뿜뿜뿜뿜 뿜뿜뿜뿜. 자꾸 봐도 자꾸 봐도 내 가슴이 쿵쿵쿵쿵 뿜뿜뿜. Give it to you, 난 눈눈눈눈눈 눈빛 쏟아지는 말 터터터터터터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Just feel it boom boom. 네 앞에서 난 뿜뿜 내게 줄게 뿜뿜뿜뿜.
와!
감사합니다. 모모랜드 안녕. 이쁜이들 안녕.
모모랜드 최고. 자, 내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내년에 만나요.
아, 사실 아니 제가 더 좋아해야 되는데 어떻게 박미선 씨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이쁘다. 네. 예쁘잖아요.